아멘. 계속해서 이제 욥을 향해서 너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고 쏘아붙이는 친구들과 더 이상 대화를 이어갈 수 없었던 욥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그 처참한 심정을 토해냅니다. 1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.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. 지금 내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대로, 그러니까 정제되지 않은 생각들과 그런 말들을 막 그냥 편한 대로 해보겠다고, 떠오르는 대로 해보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해 이제 어떻게 말하냐면 다소 날이 서 있는 질문을 던집니다. 3절입니다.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. 무슨 말입니까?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으로 지으신 당신의 창조물을 왜 이렇게 돌아보지 않으십니까? 왜 자신의 손으로 지은 인간을 자신이 만드셔 놓고 또 이렇게 학대하시는 건 왜 그러시는 것입니까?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. 2절 하반절에서는 도대체 무슨 까닭으로 나를 이렇게 대하시는지 알고 싶다고 토로합니다. 하나님, 지금 이 고난을 초래한 저의 죄가 생각나지 않습니다. 도대체 무슨 까닭으로 이런 상황이 저한테 벌어진 것인지 그 이유라도 좀 알고 싶습니다. 라고 하나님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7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. 주님은 제가 지금 겪고 있는 이 끔찍한 고난을 초래할 만한 그런 죄를 짓지 않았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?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? 욥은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께 의문을 던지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 질문을 쏘아붙이던 욥은 17절에서 자신의 그 힘듦과 아픔을 더 가중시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말합니다. 17절을 제가 읽겠습니다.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. 여기서 증거하는 자를 바꿔 가시면서 나를 치신다는 말은 지금 자신을 정죄하고 있는 세 친구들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. 자기가 당하고 있는 고난을 보고 있을 때 문득문득 속에 떠오르는, 그러니까 자신의 그 마음을 찔러대는 마음속 생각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. 어떤 생각이 자신을 찌르겠습니까? 욥, 너의 고통을 봐.
네 안에 네가 발견하지 못한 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고통을 겪는 거야. 잘 생각해봐. 네가 분명히 뭔가 잘못한 게 있을 거야. 이런 마음의 그 불편한 생각들이 자신 속에 계속해서 올라온다는 것이죠. 자식을 잃은 고통, 몸의 통증을 느끼는 고통, 아내에게 버림받은 고통 등등을 바라보고 있을 때 결국은 다 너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되었노라고 정죄하고 증거하고 있는 마음속 소리들이 자신을 끊임없이 괴롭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바로 이 얘기가 17절 상반절에 있는 주께서 자주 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꿔가시면서 나를 치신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. 우리도 곤고한 상황에 처했을 때 마음속 불편한 이런 생각들이 똑같이 우리를 눌러댈 때가 있죠. 욥은 물리적인 고통, 그러니까 자식을 잃고 건강과 재산을 잃고 아내에게 버림받은 이런 물리적인 고난 때문에도 힘들었으나 너의 죄 때문이라고 끊임없이 쏘아대고 증거하는 그 내면의 소리들 때문에, 또 옆에서 계속 그런 소리를 하고 있는 친구들의 정죄 때문에 더 힘들었던 것입니다. 거기다가 이 고난의 이유를, 그 까닭을 도저히 알 수 없어서 그의 가슴은 더 답답했고 아팠습니다. 오죽 힘들었으면 17절 하반절에서 말하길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처럼 괴로웠다, 혼비백산했다 라고 말하고 있겠습니까? 지칠 대로 지친 욥, 완전히 소진된 욥은 이제 하나님을 향해 한 가지 처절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. 20절을 제가 읽겠습니다. 내 날은 적지 아니하나이까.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옵소서. 하나님, 제가 며칠을 더 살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만이라도 저를 좀 편하게 놔주십시오. 조금이라도 평안하게 있다가 죽게 해 주십시오. 저를 좀 가만히 놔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. 얼마나 그가 고통스럽고 처절했으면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을까요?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오늘 본문 내용을 보면서 이런 질문들이 떠올랐습니다. 하나님은 왜 고통 속에 있는 욥을 빨리 구원해 주지 않으셨을까? 욥의 이 의문들과 그리고 욥의 이 처절한 기도에 왜 침묵하고 계시는 걸까? 그리고 오늘 이 욥과 같은 현실 속에 있는 오늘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질문들에는 왜 침묵하시는 것일까라는 질문이었습니다. 왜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실까요?
우리는 하나님이 왜 침묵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다 헤아릴 순 없습니다. 우리는 한낱 연약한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. 인간이 어떻게 우리를 창조하신 절대자의 뜻과 섭리를 완전하고 선명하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러나 이 한 가지 사실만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. 욥의 시간, 그리고 오늘 우리의 시간을 주권자 하나님이 쥐고 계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. 욥의 시간은 하나님의 주권, 하나님의 시간 속에 있는 것이지 하나님도 어떻게 손쓸 수 없는 다른 존재의 세력이나 다른 존재의 손안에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이 시간을 쥐고 계시는 주권자라는 사실을 분명히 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하심과 은혜를 보여주시려고 작정하신 가장 적합한 시간을 알고 계시며 작정하신 그 때가 되면 그 선하심과 은혜의 빛을 욥에게 비추어 주실 것도 내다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욥과 같은 처절한 상황이 허용될 때가 있습니다. 하나님 앞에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지 않으시는 때, 나의 고통이 전혀 조금도 줄어들지 않는 때, 오히려 고통의 시기가 길어지고 그 강도가 가중이 되는 그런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. 그때 우리는 무엇을 더욱더 의지를 쥐어짜서 정말 의지적으로 무엇을 더 분명히 해야 되냐면 이 고난의 까닭을 찾으려고 하기보다 내가 또 무엇을 잘못했나? 나의 어떠함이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시키지 못하였나? 이런 식의 반응을 보이기보다 지금 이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더욱 분명히 하며 하나님의 품속을 끊임없이 파고들어야 합니다. 아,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속에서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고 계시구나. 지금 이 사건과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당신의 선하심을 증명해 보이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을 드러내시겠구나. 이 사건과 과정을 통하여 기가 막힌 역전의 서사, 구원의 스토리를 만들어 내시겠구나. 이 사실을 소망하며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.
우리의 시간을 쥐고 계시는 이 하나님에 대하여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. 기독교 신앙의 핵심, 그 근간이 되는 구절인데 제가 읽겠습니다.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아멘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 속에 자신의 뜻과 계획을 심어두시고 또 그 시간 속에서 아주 촘촘하고 아주 세밀하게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겪는 모든 일들, 또 침묵의 상황들, 아픔들, 실패와 성공들, 그 모든 것들은 결국 합력하여 선이라는 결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말씀 앞에서, 이 말씀의 적용을 받고 있는 우리 앞에서 우리가 겪는 실패는 결코 실패가 아닌 것이죠. 우리가 겪는 아픔이 그냥 아픔으로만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. 완성과 회복, 선이라는 결말이 지금 이 과정의 끝에 반드시 드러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. 안타깝게도 이 시간의 주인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, 그리고 일부 그리스도인들은 지금과 오늘에 집착합니다. 시간의 길이를 헤아릴 수 없기 때문에, 시간의 주인을 모르기 때문에 오늘에만 집착합니다. 그들의 시간 속에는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빠져있기에 오직 내가 지금 이 시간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는 책임감만 있기 때문에 여유가 없습니다. 조급합니다. 오늘 그 일이 당장 해결이 안 되면 큰일이 나는 줄 압니다. 오늘 잘 안 되고 오늘 실수하면, 그래서 결과가 좋지 않으면 망하는 줄로 착각하고 있습니다. 시간 속에서 여유를 두시고 일하시는 하나님, 내 시간을 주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시간 시간을 통하여 선을 만들어내시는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에게서는 넉넉함과 안정감, 평안함과 여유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혹시 내 시간을 쥐고 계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잠시 놓치고 계셨던 성도님들이 계십니까? 그래서 지나치게 지금 그 문제 앞에서 조급해하고 초조해하셨던 성도님들이 계십니까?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선하신 뜻 안에서 여러 다양한 시간들과 순간들을 통과하게 하시며 반드시 그 과정의 끝에는 언제나 선이라는 결과를, 영광이라는 찬란한 순간을 만들어내실 이 하나님을 신뢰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하나님은 시퍼렇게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시간 속에 들어가셔서, 여러분의 현실 속에 들어가셔서 여러분의 마음을 짓누르는 그 무거운 문제들과 관계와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만이 알고 계시는 그 놀라운 스토리를, 그 영광스러운 스토리를 쓰고 계십니다. 이 하나님의 주권과 손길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때때로 절망의 심연 속에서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할 때가 있을지라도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저희를 가장 잘 아시며 저희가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을 것을 믿어주셔서 저희에게 잠시 허용하신 순간임을 알고 모든 것을 견디게 하시고 그 품속을 끝까지 파고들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런 모든 순간들 속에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아신다는 믿음으로 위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.